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현재 아크 소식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아크 643원 기록하면서 소폭 조정 상세를 받고 있지만 다음 기회가 오고 있다라고 판단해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다음 기회가 언제 올 것인지, 언제 또 상승으로 말아 올릴지 오늘 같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크 현재 차트 일봉 차트상 아직 추세가 깨지지 않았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 있는 이유, 간단하게 누구든 아는 것이죠. 자, 추세선을 그려봐도 누구든 추세선 맞고 올라가는 것을 판단을 할 수 있고요. 이 추세선 따라서 지금 아크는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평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4시간 봉으로 내려갔을 때 추세선 아래로 하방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왜 지금 빠지고 있냐라고 말씀하시면, 자, 파동이 연결되기 때문인데요. 자, 트레이딩뷰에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시간 봉상 하방 이탈하면서 밑으로 빠지고 있지만 이 추세선 따라서 현재 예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상승 추세에서도 자, 이런 식으로 꺾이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그릴 수가 있죠. 자, 한 파동 나오고 다음 파동 연결되면서 상승 추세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간 630원 구간은 깨지 않는다면 다시 상승 추세선을 맞고 위로 상방으로 물량이 터지겠죠. 자, 우리가 단기로 볼 게 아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봐야겠죠. 저 주봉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주봉상 아크는 과거의 매물대 구간 바로 어딥니까? 여기 구간을 하방 이탈하면서 소폭 빠졌었죠. 작년 8월 여름에 쑥 빠졌고 다시 올랐습니다. 자, 작년 9월부터 10월까지 상승분에 대한 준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저점 대비 지금 200%가량 올랐고 현재 다시 저점 대비 50%가량 올랐습니다. 자, 전 고점이 어딥니까? 바로 마감 캔들 기준으로 해볼 수 있는데 마감 캔들 기준으로 1000원 구간까지는 충분히 열려 있다고 평가를 할 수 있는데요. 차트는 이렇게 박스권 형태를 그리면서 올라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다음 박스인 여기 상단을 지금 찍어주려고 올라오고 있는 단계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단타로 봤을 때도 상승 추세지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상승에 유지하고 있다는 것이겠죠. 자, 이것은 건강한 조정인데요. 차트는 이미 상승으로 말아 올렸고 상승이 진행 중에 있다라고 평가를 해볼 수 있는 대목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리지만 저희 구독자 실시간 통방에서도 제가 아크 잡아드려서 저희 수익 보고 현재는 빠져나온 상황이군요. 다음 타점을 기다리고 있는, 기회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자, 1시간 봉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1시간 봉상 소박스권 아대를 하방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 상승분을 또다시 준다는 것이겠죠. 자, 이렇게 차트는 흔들면서 위로 날아가는 차트는 이상한 차트입니다. 건강한 차트가 바로 이런 아크 같은 지금 현재 구간인 것이겠죠. 자, 지금 아직도 거래량이 많이 들어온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래 이 그래프는 거래량을 의미하는 것인데 거래량이 아직도 많이 살아있죠. 그래서 아직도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는 이유고요. 이 세력들이 물량을 쳐 올릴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준비하는 단계다. 지금도 매수 단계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자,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단타 종목과 어디서 사야 될지 어디서 팔아야 될지 그런 것들 알려드리고 있단 말이죠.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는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준비된 선물들이 많습니다. 이런 단타 종목들, 그리고 개개인에 맞춰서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로 구독 두 글자 찍어주시면 무료로 개개인에 맞게끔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달리 조건 없어요. 제가 바라는 것은 이 좋아요와 구독 하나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도움 드리고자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달리 뭐 바라는 것도 없어요. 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립니다. 저 채널 계속 운영될 수 있게 응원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문자로 구독 두 글자 찍어주시는 분들께 아, 이분 구독자구나 하고 구독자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단타 종목과 대응 방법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정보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만 말씀드리는 거 있는데요. 제가 매일 단타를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단타하면서 여러분들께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이렇게 아침 9시에 급등 주는 급등 경주마들 제가 미리 잡아드리고 있어요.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 차트 분석 기반 하에 재단에서 이야기가 나오는 게 있단 말이죠. 그런 비밀스러운 정보들을 여러분들 영상에선 다 풀어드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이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고요. 자, 아더 종목 저도 실제로 지금 포지션 들어가서 수익 보고 있고요. 아더코인 5,480만원 매수를 했습니다. 자, 오늘 8시 반에 매수를 했고요. 자, 지금 현재 수익 보십시오. 144% 지금 수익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 지금 7,900만원 수익이 났어요. 뭐 제 자랑 좀 했지만 여러분들 이런 수익 볼 수 있는 자리를 제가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단 말이죠. 자, 이런 거 한 번씩만 먹어도 엄청나게 수익 급등하는 거, 늘어나는 거 시간 문제라는 거죠. 자, 단돈 뭐 100만원 이렇게 작은 금액으로 제가 말씀드린 거 1억 만들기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자 실시간 방에서 이런 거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소통받으면서 재밌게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소통하시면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료 아니냐고요? 돈 안 받습니다. <laughs> 유료로 뭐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께 10원짜리 한 장 뭐 받을 생각도 없습니다. 제가 바라는 거는 좋아요 하나씩, 구독 한 번씩, 뭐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는 거 뭐 어렵지 않잖아요. 1분 정도만 투자하셔갖고 여러분들 수익 보시는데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현재 시간 골렘 추천드렸고요. 아침에는 아더 추천드려서 시원하게 수익 받습니다. 저는 무조건 차트 기반 하에 차트 분석하면서 매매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근거를 반드시 적어드려요. 이런 근거도 없이 매매 추천하시는 분들 진짜 안 됩니다. 책임감이 없는 거예요. 최소한의 근거를 내드리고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창법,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번호 띄워드리니까 뭐 전화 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제가 실시간으로 매매하고 있죠. 매매할 때는 전화 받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구독 문자로 두 글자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구독했다고 표시를 해주셔야 제가 알겠죠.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자, 구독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이 단타 종목과 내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대응 방법, 종목, 평단가 이런 거 보내주시면 무료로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네요. 또한 구독해주신 분들께, 모든 분들께 선물 드리고 있어요. 자, 차트 매매 기법 총정리집입니다. 자, 이거 자료 제가 5년 동안 노하우를 다 녹여놨단 말이죠. 여기다가 그 노하우 싹 다 들고 가십시오. 자, 차트 보는 방법부터 제가 설명드린 거 이해 안 간다, 단톡방에 설명드리는데 그런 거 이해 안 간다, 요 자료 보시면 전부 다 이해 가니까 보시고 도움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구독자 소통방에서 뵐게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